안녕하십니까. 노블행정사무소 대표소장 황종현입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절대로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지만 주변의 여러가지 상황으로 말미암아 나도 모르게 운전대를 잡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운전면허 취소나 정지라는 행정처분을 받게 되는데, 내가 운전을 하지 않으면 가족들의 생계가 위험한 경우에는 이의신청을 하게 되고, 그 외의 경우에는 음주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여러가지 정황을 고려해서 행정심판을 청구합니다. 또한 경찰관들의 단속 과정에 물로 입을 헹구게 했는지, 채혈을 고지했는지 등의 단속 규정 위반 사항은 없었는지도 판단해서 청구를 합니다. 이때 행정사들의 노하우나 경력들이 해결 방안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노블행정사무소가 고객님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내가 구제받는다는 심정으로 고객님의 입장에서 판단하고 고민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고, 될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